안녕하세요. 아날로그 디지털 융복합 게임 지식인 가이오트입니다. 간만에 저의 알파부터 시작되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가끔 언급했지만 제 게임 인생은 오락실에서 시작됐죠. 저는 당시에 대세였던 갤러그나 제비우스를 오지게 못했습니다. 갤러그는 안 보이는 화면 아래 부분의 적 움직임 예측이 너무 어려웠고요. 제비우스는 기체가 느려서 제가 그때그때 필요한 곳에 미리 가 있어야 상황 대처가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10분 이상 버틸 수 있는 타임 파일로트라는 게임을 알게 됐습니다. 이 게임은 비행기가 여러 방향으로 움직이고 공격을 할 수 있는 게임이었고요. 당시 게임들에 비해 총알이 아주 많이 나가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최초의 비디오 게임은 공놀이를 본뜬 것에서 시작됐고요. 최초의 슈팅 게임도 사실은 공을 던져서 맞히는 것에 가까웠는데요. 그래서 옛날 슈터들은 총알 하나 빗나가면 다음 총알 쏠 수 있을 때까지 시간이 꽤 걸려서 잘 맞히는 게 중요했습니다. 이 흐름은 갤러그, 제비우스 같은 슈팅 게임의 대세를 만든 게임에도 거의 그대로 가는데요. 타임 파일로트는 총알을 다다다다다 갈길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이걸 가능하게 하기 위해 총알 그래픽을 최대한 단순하게 뽑았다, 뭐 그런 뒷이야기가 있습니다. 요게 적을 맞힌다기보다는 탄막을 부채꼴로 뿌리고 걸리면 격추, 요런 전법이 가능했었어요. 그리고 여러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적기 뒤를 잡는 플레이가 재밌다는 걸 알게 됐죠. 솔직히 말해 오락실 비행기 슈팅 게임에서 사실성을 논한다는 게 바보짓이지만 어린 저는 타임 파일로트가 매우 사실적이고 미래지향적인 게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걸 만든 오카모토 요시키라는 분은 실적이 있었지만 당시 다니던 코나미라는 회사에서는 꼴통으로 소문나고 승진길도 막혔다가 당시엔 설립 초기였던 캡콤이라는 회사로 넘어가서 이후 캡콤 개발자들의 큰형님이 됩니다. 제 오락실 커리어에서 동네 최초로 one coin clear했어 하고 자랑하는 게임들이 캡콤 게임이 많은데 그게 다 이때부터 저하고 코드가 맞았던 게 아닌가 싶어요. 요즘 제가 200시간 정도 때려박은 모 게임도 캡콤 거였네요. 삼천포로 이야기가 빠졌는데 중요한 것은 뱅기 싸움에서 뒤를 잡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저는 초딩 시절에 알았다는 겁니다. 나중에 이런 스타일의 오락실 게임 아크로바틱 도그파이트라는 게 나오는데요. 다들 요거 어려워서 쉽게 포기했던 게임이지만 그래도 저는 꾸역꾸역 1주차까지는 했습니다. 그러다가 중딩 시절 인생 애니 에어리어 88을 만나서 밀덕의 기운도 갖게 되었어요. 에어리어 88의 실질적인 주제는 상실과 PTSD라고 할 수 있지만 전투기 공중전을 워낙 멋지게 묘사해서 그 장면들도 평생 남을 것 같습니다. 이게 밀덕들이 지적하는 고증 오류가 엄청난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사실은 그 밀덕들도 고증 오류는 고증 오류고 이 작품은 최고다 하고 찬사를 보내는 그런 작품이에요.
저도 이 작품이 워낙 인생 작품이라 데굴데굴 영상 중 한 편에 꾸역꾸역 한 장면 싣기도 했고요. 제 집에는 이 작품의 상징 심볼을 제가 직접 그려서 만든 냉장고 자석이 있습니다. 암튼 그래서 저는 비행기 공중전에서 로망이라든가 피가 끓는다 이런 거 조금 느끼거든요. 하지만 비행 시뮬레이션 게임을 제대로 파보지는 못했습니다. 비행 시뮬레이션은 컴퓨터도 좋은 거 써야 되고 이 장르에서만 쓰는 전용 장비도 사야 해서 아무래도 제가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장르는 아니었어요. 어릴 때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2004년쯤 보드게임 세계에서는 그런 저를 저격한 듯한 윙스 오브 워라는 게 나오거든요. 이게 바닥에 카드를 놓으면 그 카드의 경로대로 비행기가 이동하고 적이 내 사정거리 사격각 안에 들어오면 공격이 가능한 그딴 게임인데요. 병기마다 성능이 다른 것도 구현돼 있고 꽤 그럴싸했습니다만 하는 사람만 하는 게임에 가까웠습니다. 이상하게 이 테마는 저만 좋아하는 게 아닐까 싶었어요. 그러다가 조금 더 뒤에 이걸 발전시킨 듯한 스타워즈 엑스윙 미니어처 게임이 나오는데 이거 한국 출시 기념으로 대회도 했었거든요. 제가 그거 1회 대회 우승자입니다. 그리고 2회 대회는 없었어요. 그리고 세월이 꽤 지나서 코리아 보드게임즈 게임 공모전을 통해 이런 게 나왔는데요. 당시 심사에 저는 1도 관여하지 않았지만 거의 심사위원 만장일치로 선정된 작품입니다. 이거 보니까 코리아 보드게임즈 게임 공모전 출품작 수준이 이 정도로 대단해졌어? 이런 생각 드는 작품이더라고요. 공중전이라면 그저 좋은 제 의사와 전혀 상관없이 이루어진 제품화임을 저는 강조드립니다. 이제 이 장르를 나 혼자 즐기지 않아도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미니어처 게임식으로 자대고 이동하는 게임은 게임 필드의 재질에 따라서 구성물이 미끄러져서 게임성이 달라지기도 하고 눈대중으로 거리감 재는 게 게임의 일부가 되는데요. 요거는 칸으로 딱딱 떨어지게 만들어서 더 상황 예측이 쉽고 UI도 훨씬 심플합니다. 그리고 이 바닥의 로망을 아는 분들을 위한 취향 저격 요소도 많이 들어있어서 이 당시 세계 최강자 원투로 꼽히던 붉은 남작 만프레드 폰 리히트호펜과 르네 퐁크가 등장합니다. 다른 분들은 이 둘에 비하면 인지도가 좀 낮은데요. 당시 이런 기체를 타고 활약했던 조종사들 중에 파일럿을 꼽느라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렇다면 당시 세계 원투가 타고 다니던 비행기도 재현했느냐? 맞습니다. 요건 프랑스에서 소량만 생산했던 물건인데 요게 에이스급이 아니면 다룰 수 없는 물건이어서 르네 퐁크만 끝내주게 잘 썼다는 전설의 물건이고요. 요건 포커 DR1, 여기서 DR은 독일어의 3 있잖아요. Drei, 그거의 약자고요. 삼엽기예요. 이 세계의 최강자 리히트호펜은 이 비행기를 빨갛게 칠하고 출격을 해서 붉은 남작이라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이 아저씨가 진짜로 멋있게 나오는 레드바론이라는 유명한 영화도 있고요. 저도 알 정도로 대단한 사람입니다. 후대 창작물에서 빨간색 기체를 타고 잘 싸우는 캐릭터라면 다 이분의 영향을 받은 거라고 봐도 됩니다. 가령 붉은 돼지가 이분의 영향을 받은 캐릭터고요. 건담 우주 세기를 대표하는 캐릭터 붉은 혜성 샤 아즈나블이 이렇게 나온 캐릭터예요. 그 외에 루핑루의 비행기가 왜 빨간색이었냐 생각하면 아하 할 수 있죠.
좀 재밌는 것은 대한민국 공군에도 이 붉은 남작의 영향을 받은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우리나라 하늘의 사나이는 빨간 마후라가 된 겁니다. 공군 군가 중에 이대대가라고 건담 역습의 샤 메인 테마 음악에 가사를 붙인 듯한 노래가 있거든요. 요게 되게 부끄러운 표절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역습의 샤도 붉은 남작을 우주에 갖다 놓은 듯한 캐릭터 샤 아즈나블의 최후를 그린 작품이기 때문에 같은 붉은 남작을 기념하는 것일 수도 있다. 그런 선의의 해석을 해봅니다. 다시 태어나 무적 이대대. 암튼 이 게임은 고증이나 전투 묘사 사실성보다는 낭만, 밸런스, 재미를 조금 더 추구했지만 그래도 기체, 파일럿 등 덕후들의 취향 영역은 잘 갖춰놓았더라. 대략 게임의 흐름은 이렇습니다. 차례마다 카드 한 장을 뽑고 시작. 손에 든 카드 중 기동이라는 카드는 차례마다 딱 한 장 반드시 써야 하며 못 쓰면 한 대 맞는 것에 준하는 페널티를 받고 최소한의 이동을 해요. 비행기는 가만히 서 있을 수 없고 움직여야 하니까요. 그 외의 카드는 쓰고 싶은 만큼 쓸 수 있고 공격은 기본적으로 별도의 카드나 자원 안 쓰고 가능한데 대신 적의 후방 한 칸이나 두 칸 거리에 딱 들어와야 공격이 가능합니다. 공격을 하고 나면 한 칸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같은 위치를 유지하며 계속 공격은 불가하지만 두 칸 거리에서 따다다다 하고 한 칸 움직여서 한 칸 거리에서 다시 따다다다 하는 식으로 포지션을 잘 잡으면 연속 공격이 가능해요. 파일럿이나 비행기 효과에 따라서 더 세게 때릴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저의 취향 저격 부분이에요. 공격 데미지는 더미에서 카드를 안 보고 따로 빼놓는 것으로 구현하며 비행기의 부분 손상을 표시하는 UI나 내구력을 표시하는 UI 이런 거 싹 다 쳐내고 덱의 두께가 곧 비행기의 내구력이 됩니다. 덱을 다 소모하면 그때부터는 차례 시작 때 카드 한 장 안 뽑고 버티는 건 가능하지만 매 차례 기동카드 한 장 내야 하는 압박도 있고 한 번이라도 맞으면 그땐 진짜로 죽어요. 추락 직전에 처절한 상황에서 승패가 갈릴 때도 있는데 저는 이것도 참 좋았습니다. 데미지를 입을 때마다 더미에서 보지 않고 카드를 빼는데요. 요것 때문에 특정 카드를 못 쓰게 되는 걸로 부분 손상도 표현하고 있어요. 싸우다 보면 급선회가 필요한데 급선회할 수 있는 카드가 계속 손에 안 들어온다든가 이러면은 급선회 관련된 부분 맞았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 외에 이 게임은 윙스 오브 워와는 다르게 왼쪽으로 도는 카드랑 오른쪽으로 도는 카드가 따로 없고 카드를 낸 뒤에 왼쪽으로 돌지 오른쪽으로 돌지 선택을 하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동하든 오른쪽으로 이동하든 차이가 없을 때가 있는데 그 때문에 오른쪽으로 돌면 선회의 보너스를 조금 받을 수 있고 왼쪽으로 돌면 운 없으면 데미지 1을 받는 기체에 무리가 가는 그런 불이익이 주어지고 이 부분은 일종의 비행기 성능이 반영되는 고증이며 플레이어도 이걸 이용해서 아, 얘는 왼쪽으로 이동하면 이제 기체에 무리가 가는구나, 그걸 이용하면서 나는 왼쪽으로 이동해야지 이러면서 움직인단 말이죠. 재밌는 것은 특정 위치로 이동하면 전술 토큰이라고 자원이 생겨서 이것도 고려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실전에서는 오른쪽으로 돌면 안전하고 더 세밀한 조정을 할 수 있는데 자원을 먹기 위해서 무리를 하면서 왼쪽으로 도는 선택도 한다.
그렇게 먹는 전술 토큰, 요건 긴급 수리를 위한 자원이기도 하고요. 필살기를 쓰기 위한 자원이에요. 이 필살기의 특징이 적 뒤를 안 잡아도 사정거리만 맞추면 공격할 수 있고, 보통 공격보다 더 멀리서 때릴 수도 있고요. 더 많은 주사위를 굴릴 수도 있고, 히트 하나당 2피해를 주기도 하는 등 엄청 세기도 하지만 이런 특별한 공격을 날리고 나서 얘네들은 한 칸 이동을 안 하기 때문에 진짜 무섭습니다. 요걸 연속 공격에 포함되면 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전술 토큰이 많다면 이런 것을 두 번 이상 해서 단 한 번의 찬스로 적을 거의 반파시킬 수도 있어요. 흥미로운 점이 덱 구성이 비행기마다 다르게 돼 있는데요. 이 필살기와 어울리는 전술이 딱 그려집니다. 또 각 파일럿은 특정 상황에서 전술 토큰을 버는 특기도 있고 특별한 능력도 있습니다. 끝내주는 능력을 게임 중 딱 한 번 쓰는 파일럿도 있고요. 게임 중에 모드가 바뀌는 파일럿도 있어요. 기체의 능력이나 파일럿의 능력은 워게임보다는 약간 TCG나 듀얼 형식 보드게임 스타일로 살려놨습니다. 게임은 전체적으로 비행기 실제 능력이 반영된 부분이 있고, 전투에서 위치 선정, 뒤를 잡는 게 중요하고 이런 워게임 같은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에 반해 카드 운이 필요하고 특수 능력 잘 써야 되고 상대 공격에 대비해서 대응 카드를 준비해야 한다거나 하는 TCG나 듀얼 형식 보드게임 같은 부분도 있는데 요거 참 배합이 독특합니다. 제 생각에는 4대6 정도로 살짝 듀얼 게임 맛이 나는데 요런 배합의 게임이 있었나 싶어요. 저는 공중전과 듀얼을 모두 사랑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좋습니다. 거기에 1대1 최대 4명이 할 수 있는 free for all, 2대2 편대전 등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추가 규칙들이 있어요. 결론을 얘기하면은 신나고 재밌고 글로벌 경쟁력도 있는 꽤 그럴듯한 작품이 아닐까 합니다. 진짜 코리아 보드게임즈 공모전 수준이 많이 높아졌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간만에 새로운 게임 규칙서 보다가 제 게임 인생의 시작이 생각나는 신비 체험을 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